빵 사러. 아, 외국 빵, 어머나. 빵이 없어요. 진짜 이렇게 없어? <gasps> 지금 1시 반인데. 지금 남은 빵이 이거밖에 없네. 어떡하냐? 다음에 와야지 뭐. 식빵이라도 사갈까? 티라미수. 오늘은 실패다. 다음에 오자. 아침 9시 반부터 10시 사이에 오셔야 빵이 제일 많대요. 와, 그때와는 완전 상반된 모습. 아침엔 이렇게 빵이 꽉 차 있습니다. 뭘 먹을까?
Bread.
지금 뭐 먹을래? 뭘 먹을까? 되게 맛있게 생겼다, 이거.
Yeah.
유즈파이래. 이것도 맛있겠다, 그지? 395 strawberry 크라는 초콜릿 크라상. 와, 이런 것도 있어. 그렇게.
Bread.
Buttercream bread. 엄마는 이거 먹을까? Milk soft bread 이거 하나 먹을까? 아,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야?
저는 이것도 잘 나가고 이거 안에 크림 들어있어요, 얘는.
이거? 오, 버터크림? 그럼 이거 하나 먹어봐야겠다.
망해도 되나?
얘 잘 나가?
몽블랑.
몽블랑? 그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사야겠다. 오케이. 그 다음 또 뭐가 맛있어? 고마워. 아, 이거 세 개는 다 잘 나가?
Honeydew, strawberry.
Honeydew. 이거 하나 골라주라.
이게.
응, milk soft. 두 개 다 살까, 그냥? 도너츠 맛있다고? 이거? 유자랑 꽈배기 치즈 할까?
파트른 소보로랑 그런 거 있는데.
케이크, 케이크. <gasps> 오, 이거 50불이네. <gasps> 얼그레이 라떼 케이크. 이거 언젠가 한번 먹어봐야겠다. 바나나 케이크. Green tea. 이거는 너무 예쁘다. 초콜릿 되게. 안녕, 실크야. 지금 케이크 봐봐.
Amma, I want chocolate.
맛있겠지? 자, 그래. 커피 메뉴.
시식이다. 먹어볼 수 있는 거야?
케이크 시폰.
아, 케이크 시폰. 땅, 치크 갖다 줄게. 2개.
언니 월요일이니까 제가 다음 주에.
Thank you. 고마워.
언니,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올게. 응. 이렇게 나오냐? 초콜릿 케이크. 초코 케이크 맛있네. 이거 한번 먹어볼 거야? 초콜릿 크루아상?
예.
오케이. 헉, 주방장님이요?
권철 셰프님이라고 해서 신라호텔에서 근무하시다가 힐튼 호텔로 넘어가셨어요.
네.
주방장을
헉, 그럼 여기 있는 다 레시피를 다 직접 하시는 거예요? 오.
지도 저희가 다.
감사합니다. 예. 치카 안에 앉아. 고기 굽는 판인가 봐.
네, 이게 그 스키야키라고 해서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와, 무슨 맛있는 양념장 갖고 오셨어. 이렇게 해놓고 고기를 굽는 거예요?
여기 안에다가 이제 육수를 하고 그다음에 이것까지 다 넣어서 그다음에 적셔서 구우시면 돼요.
네. 이야, 이렇게 구워지는 거야? 이건 이제 꺼도 되겠지?
짠! 이렇게 끓여서 먹겠습니다. 소스는 이렇게.